정조와 이재명, 두개의 시간, 하나의 꿈. 시간은 강물처럼 흘러간다. 하지만 가끔 다른 시대의 두 사람이 같은 물줄기 위에 서 있는 듯한 순간이 있다. 한 사람은 칼과 붓이 지배하던 왕조의 개혁자였다. 다른 한 사람은 거대한 자본과 여론 속에서 고통받는 민중의 이름으로 나선 행정가였다. 그들은 시대도 방식도 달랐지만 놀랍도록 닮은 길을 걸었다. 권력과 싸우며 사람을 위해 정치를 했다. 백성을 위한 행정, 그 꿈 하나로 말이다. 비록 삼백 년이란 세월이 흐르고 시대가 바뀌었지만 정조와 이재명 대통령 사이엔 기묘하게 닮은 궤적이 존재한다. 첫 번째, 혼돈에서 태어난 두 사람. 조선의 하늘이 어지럽던 해 사도세자의 아들 이산은 궁궐 속에서 스스로를 가두듯 자랐다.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궁중의 음모, 노론의 견제 속에서 소년은 일찍부터 살기 위해 생각해야 했다. 삼백 년 뒤 경북 안동의 한 산골에서 태어난 이재명. 어릴 적부터 가난은 그에게 의무였다. 프레스 기계에 팔이 눌려도 공장 굴뚝 옆에 앉아 책을 폈다. 그는 말한다. 내겐 꿈 대신 생존이 필요했다. 두 사람 모두 죽음처럼 무거운 현실 속에서 변화라는 단어를 가슴속에 심었다. 두 번째, 실용주의자 개혁의 도면을 펴다. 정조는 왕위에 오르자마자 규장각을 세웠다. 당쟁으로 얼룩진 조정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자 했다. 능력 있는 자를 기용하라는 명분 아래 노론 소론의 갈등을 넘어 탕평의 인재정치를 펼쳤다. 이재명 대통령도 정치권 바깥에서 시작했다. 성남시장 시절 그는 거침없었다. 공공개발 이익을 환수했고 지역화폐를 도입했으며 불필요한 예산을 직접 칼질했다. 정치는 눈치 보는 기술이 아니라 고통을 없애는 도구다. 둘 다 실용을 최우선으로 삼았다. 이념은 도구일 뿐 백성이 중심이었다. 세 번째, 백성 속으로 권력자의 발걸음. 정조는 유난히 궁 밖으로 나가는 왕이었다. 백성의 삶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다. 특히 수원 화성 건설 당시 백성들과 함께 구슬땀을 흘렸고 효율성과 복지를 모두 챙기는 구조로 성을 설계했다. 이재명 대통령도 마찬가지였다. 그는 시장 때부터 민원 현장형 리더십을 고집했다. 골목길, 전통시장, 철거촌, 요양원. 카메라보다 사람을 먼저 보았고 현장에서 정책의 해답을 찾았다. 백성은 구호가 아니라 현장에서 존중받고 싶어 한다는 진실을 두 사람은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다. 네 번째, 적폐에 맞서다 정의의 대가. 정조의 가장 큰 적은 노론 세력이었다.
그들은 사도세자를 죽음으로 몰았고 정조마저 허수아비로 만들려 했다. 하지만 정조는 기회를 엿보아 홍국영과 손잡고 그마저도 필요 없을 땐 내쳤다. 왕도 기득권을 경계해야 한다. 이재명 대통령 역시 부딪혔다. 기득권 언론, 검찰, 여의도 정치. 그는 공공개발로 이익을 환수했지만 그 대가로 수많은 고발과 공격에 시달렸다. 검찰 조사, 언론 비방, 그리고 가족까지 들먹이는 시련. 그는 말한다. 내가 맞서 싸우는 건 나를 위한 게 아니라 다음 세대가 조금이라도 나은 세상을 살게 하기 위해서다. 두 사람 모두 정의에는 고통이 따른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다섯 번째, 도시를 바꾸다 분권의 이상. 정조는 새로운 국가 모델을 꿈꿨다. 그는 수원 화성을 국가 이 점 영 버전이라 여겼다. 행정, 군사, 문화, 경제까지 계획도시에 담았다. 지방 분권, 그것은 단지 효율이 아니라 권력의 분산, 백성의 접근권 보장이었다. 이재명 대통령은 경기도지사 시절 지역화폐 확대 시행, 계곡 불법 구조물 정비, 공공개발 이익의 도민 환원제를 통해 개발 이익의 사유화와 중앙집중적 구조에 균열을 내고자 했다. 정책은 책상이 아닌 현장의 목소리와 생활의 진실에서 만들어져야 한다. 둘 다 대한민국이라는 구획에 숨은 불균형을 읽었다. 여섯 번째, 미완의 개혁 그리고 미래. 정조는 마흔여섯 세에 갑작스레 쓰러졌다. 그의 개혁은 미완으로 남았다. 그러나 백성들은 그를 애민군주로 기억했다. 정조는 말했다. 나는 정치를 사랑으로 해야 한다고 믿었다. 이재명 대통령의 개혁도 아직 진행 중인 문장이다. 탄압과 반격, 지지와 냉소 속에서 그는 여전히 말한다. 포기하지 마라. 정치도 인생도. 정조와 이재명. 서로를 알 수 없는 시대에 살았지만 둘은 너무나도 닮았다. 강한 의지, 실용의 행정, 사람을 향한 철학. 그리고 남겨진 질문 하나. 우리는 정조의 미완을, 이재명의 도전을 과연 어디까지 이어갈 수 있을까?